제42장 거대한 말벌산과 지하궁전의 비밀. 우리는 약 20분 뒤에 출발했는데 맞은편 산이 우리에게 가까워 보였지만 실제로 그 거대한 동굴 산비탈 밑에 도착하려면 1시간이 걸렸다. 그동안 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생각이 있었다. 란젠펑은 겨우 2시간만 쉬었을 텐데 버틸 수 있을까? 그의 얼굴을 보니 피곤한 기색이 없었지만 그는 분명 피곤했을 것이다. 그는 거의 모든 시간을 틈새마다 눈을 붙였으니까. 하지만 물어봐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몰랐다. 길 중반에 이르렀을 때 그는 여전히 그 모습이었지만 나는 그리고 어는 개처럼 숨을 몰아쉬었다. 그래서 그에게 쉬어야 하는지 물어볼 필요가 없었다. 어쨌든 도착하면 우리는 쉬어야 하니까. 그때 산을 올려다보니 더욱 오싹했다. 나는 그것이 전혀 연꽃이 아니라 거대한 말벌집인 것 같았고 수많은 말벌이 그 구멍들에서 날아 나올 것만 같았다. 산기슭에서 다시 위로 올라가 산중턱에 있는 거대한 도굴동굴에 이르렀다. 그는 깜깜한 동굴 입구를 바라보며 우리에게 물었다. 딩넌다. 내 재능을 발휘할 때야. 선택해봐. 지금은 동굴 하나에 들어갈까? 아니면 우리도 직접 파볼까? 나는 그에게 말했다. 먼저 들어가서 살펴보자. 그리고 앞장서 들어갔다. 도굴 동굴은 매우 커서 고질라가 파도 못할 정도였다. 안은 아래로 내려가는 구조였고 들어간 지 6, 7m쯤 되자 완전히 어두워졌다. 손전등을 켜고 계속 걸어가자 지하에 물이 고여 있음을 발견했다. 물은 매우 맑았고 위에서 흘러내려온 빗물이 여기서 필터링되어 모인 것 같다. 물웅덩이를 지나자 토양 동굴이 이어졌고 더 안으로 들어가니 완전히 어두워졌다. 손전등 빛이 비추는 곳은 거의 단단한 토양 덩어리뿐이었다. 이곳은 돌산이 아니라 흙산인 듯했다. 란젠펑은 주저함 없이 재빨리 몸을 씻었다. 우리의 옷은 방수 처리돼 있었기에 그는 외부의 더러움을 닦아내고 옷을 깔끔히 정리한 뒤 빠르게 물속에 들어가 몸을 닦았다. 그는 외투만 벗고 수건에 물을 적셔 몸을 닦았다. 물은 유난히 차가웠고 나는 그들의 용기가 부러워서 몸을 움직일 수 없었다. 나는 조금 더 안으로 걸어가자 가 움직이지 마 라고 외쳤다. 사실 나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었다. 몇 걸음 더 나아가자 앞길이 무너진 토양으로 막혔고 이 동굴은 죽음의 구멍이었다. 그들은 이미 뒤따라와서 목욕 과정이 2분도 채 걸리지 않았을 것이다. 란젠펑은 머리카락까지 씻었고 씻는 동안 손이 잔상처럼 움직였을 것 같다. 내가 말한 대로군. 여기 토양이 특이해서 동굴이 오래 버티지 못하겠어. 그가 말했다. 나는 무너진 토양을 만져보니 그 안에 많은 숯덩어리가 섞여 있음을 발견했다. 그중 하나를 집어 손전등으로 비추니 금속 조각이 달라붙어 있었다. 아주 미세하고 모래와 같았지만 녹슬어 있었다. 무슨 일인가? 나는 고개를 흔들었다. 동시에 우리 손전등이 우리 왼쪽 벽면을 비추었다.
우리는 그 벽에 그려진 낙서를 보았다. 벽화는 잘 그릴 수 있는 내가 보기에 이것은 벽화가 아니라 아이가 그린 듯한 낙서였다. 누군가 칼로 깊게 새긴 흔적이었고 그 낙서는 바로 우의 재능을 떠올리게 했다. 표면이 벗겨진 부분을 보면 시대가 아주 오래돼서 몇몇 선은 거의 사라졌다. 다행히 화가는 그 선 위에 탄분을 덧칠해 두었기에 지금까지 보존될 수 있었다. 이 검은 간단한 그림은 석기시대의 벽화처럼 보이지만 일부는 무너진 경질 토양에 눌려 있다. 이것은 아국 고대인의 유물인가? 이가 말했다. 그는 갑자기 아국 고대인의 발음이 우스꽝스럽게 느껴져 아국 고인이라고 강조했다. 이것은 이 동굴을 판 도굴꾼이 남긴 정보다. 나는 말했다. 도굴꾼은 보통 정보를 남기지 않는데 해독할 수 있겠어? 와가 대답했다. 문맹이 문맹을 이해하듯이 내가 자세히 볼게. 너는 먼저 와 다른 것을 연구해. 그러한 낙서를 해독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 나는 란젠펑과 함께 반대편으로 이동했다. 반대편 무너진 토양과 벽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우리는 아주 가는 틈새를 발견했다. 그 틈새는 안쪽으로 이어질 수 있을 듯 했으며 완전히 막히지는 않았다. 물론 그 틈새는 매우 길어 육안과 손전등으로 추정했을 때 약 17, 18m 정도였다. 란젠펑이 어깨를 움직이자 그는 몸을 구부려 뼈를 줄이려는 것 같았다. 나는 고개를 돌려 그 모습을 피하려 애썼다. 고개를 돌리니 옥가 보였다. 그는 얼굴이 창백해진 채 우리를 바라보고 있었다. 무슨 일인가? 내가 물었다. 여기에 적힌 정보가 좀 무섭다. 가 답했다. 두려워하지 마. 아빠가 있잖아. 나는 말했다. 말해봐. 우가 몸을 돌려 말했다. 앞에 몇 개의 그림은 명확해. 이것은 몇 사람이 기문둔갑을 하고 있는 장면이다. 그는 손전등으로 벽에 새겨진 여러 도형을 비추었지만 나는 의미를 파악할 수 없었다. 나는 계속 말했다. 그 그림을 그린 사람은 글자를 모르는 듯하지만 여기서 작은 인물이 깃발을 흔드는 모습이 보인다. 깃발은 아국 기병의 경계 신호다. 나는 이것이 경고라는 뜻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행동을 보면 7개의 낙서가 모두 기문둔갑을 사용하고 있다. 하지만 뒤쪽 나무들의 계절이 다르고 여기 또 다른 도형이 있다. 그것은 사람은 아니지만 기문둔갑을 쓰는 이상한 존재로 마치 인간처럼 보인다. 나는 그 도형을 바라보며 그것이 전혀 인간의 형태가 아니지만 눈이 있고 외형이 이 지하궁전의 모습과 닮아 있음을 느꼈다. 내 생각엔 이 뜻은 우리 모두가 여기 온 이유가 이 지하궁전이 우리를 끌어당겼기 때문이다. 이 지하궁전은 기문둔갑 방식을 통해 일정 시간마다 사람들을 유인한다. 가 말했다. 뭐야, 이런 소리? 나는 물었다. 그게 전부다. 그는 대답했다. 나는 그 벽화를 보며 어떻게 이렇게 복잡한 의미를 표현했는지 전혀 알 수 없었다. 이럴 수가, 지하궁전은 사람도 아니잖아. 나는 말했다. 지하궁전은 우리 관습적인 개념일지도 몰라. 어쩌면 아래에 있는 것이 진짜 지하궁전이 아닐 수도 있다. 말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주세요. 더 많은 아름다운 이야기가 곧 너와 이야기들 채널에 찾아옵니다.